해군 수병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는 바로 수병들이 평상시에 입는 군복들일 겁니다. 그 중에서도 하늘색 셔츠와 짙은 남색 바지, 해상병 전투복, 일명 샘브레이와 당가리는 해군 수병의 대표적인 의복입니다. 샘브레이와 당가리의 기원은 20세기 미국 해군의 함상 작업복에서 시작합니다. 2차 세계대전 시 전투함포를 작동하기 위해서는 갑판 위에서 모든 장비를 작동시켜야 하는데, 이때 상대방이 식별을 잘할 수 없도록 바다색과 하늘색으로 위장하여 갑판 외부에서 주로 근무하는 병사들이 은폐할 수 있도록 샘브레이와 당가리를 제작하였습니다. 이를 다른 해군에서도 도입하며 현재까지도 세계 각국의 해군에서 수병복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해군도 1952년 수병의복으로 샘브레이와 당가리 복제를 채택한 후 지금까지도 착용하고 있으며, 수병들은 훈련과 전투, 근무, 작업 간 다용도로 입고 있습니다. 미 해군은 상의와 하의를 합쳐 덩거리라고 불렀는데, 국내로 와서는 상의는 샘브레이, 하의는 당가리로 일컫게 됩니다. 또한 상하의를 합쳐 부르는 말로 간단하게 샘브레이와 당가리의 앞글자를 딴 샘당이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샘브레이와 당가리의 어원은 각 직물의 고향인 프랑스와 인도 지방의 이름에서 유래했습니다. 샘브레이는 세로는 파란색을, 가로는 흰 실을 교차하여 만든 옷감으로 직물이 생산된 프랑스 북부 외르강 연안 지역인 상브레 지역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당가리는 데님의 일종이며 올이 굵고 두꺼운 코튼지로 만든 옷감으로 직물이 생산된 동인도 뭄바이 인근 마을인 당기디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샘브레이 당가리의 흥미로운 점 중에 하나는 당가리가 나팔바지처럼 바지의 아랫단 통이 넓은 바지라는 것입니다. 함정에서 수병들은 갑판에서 청소나 작업을 할 때, 과거 얕은 물에서 단정을 육지로 끌어올리는 작업 등을 할 때 바지를 편하게 걷어올리기 위해서 나팔바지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조난 시 나팔바지처럼 통이 넓은 바지는 쉽게 벗을 수 있어 바지에 바람을 넣어 V자형으로 만들어 구명기구로 사용이 편리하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이후에도 여러 번의 복제 개정과 품질 개선을 거쳐 지금의 샘브레이와 당가리가 탄생하였으며, 샘브레이와 당가리의 특유의 질기고 가벼운 재질은 거친 함상 생활에 적합한 군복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해군에서 샘브레이와 당가리를 볼 수 없게 될지도 모릅니다. 새로운 해상병 전투복, 신형 함상복이 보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1952년에 미 해군에서 차용해온 샘당 복제를 채택한 후 약 70여 년 만에 해상병 전투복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해군은 올해부터 신형 함상복과 함상화를 함정 근무자들에게 순차적으로 보급하고 있으며, 조달 물량과 기존 품목의 재고 소진 시점 등을 고려해 2023년까지 현재의 샘당과 신형 함상복을 혼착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신형 함상복은 디지털 무늬 전투복으로 해양색이 표현될 수 있도록 푸른색이며 해군의 고유 심볼 마크를 추가한 디자인입니다. 신형 함상복의 가장 큰 특징은 화재로부터 승조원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아라미드 소재를 추가해 난연 기능을 강화했다는 것입니다. 아라미드 섬유는 열에 강하고 튼튼해 항공우주 및 군사 분야에 많이 사용되는 섬유이며, 동계용 함상복의 올해 밀도는 높게, 하계용 함상복의 올해 밀도는 낮게 제작하고 이에 따른 공기 투과도 차이를 두어 동하계절에 맞게 쾌적한 복장을 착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함상화도 새롭게 교체되었습니다. 신형 함상화는 미끄럼 방지 기능이 강화된 재질로 제작되었고 쿠션을 보강해 충격을 흡수하여 함상 위에서의 작업과 이동 시 안전성을 향상시킨 신발입니다. 신형 해상병 전투복으로 대체되는 샘브레이와 당가리는 새로운 모습으로 해군과 함께하기 위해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반납하는 샘당을 활용해 만든 리사이클 품목들 덕분입니다. 그동안 전역하는 해상병들은 반납하는 샘당을 재활용 피복소를 거쳐 후배에게 물려주거나 폐기했습니다. 해군의 아이디어로 샘당은 보급창 물자정비 지원대에서 재활용되고 있습니다. 약 5만원에 달하는 샘당 한 벌이 장바구니, 앞치마, 팔토시, 차량용 블랙박스 4종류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샘브레이는 장바구니와 팔토시로, 당가리는 앞치마와 블랙박스 커버로 재탄생됩니다. 앞치마와 팔토시는 조리병이나 작업원들에게, 장바구니와 블랙박스 커버는 영내병과 영애자들에게 제공되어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해군 수병의 의복으로 동고동락해온 샘브레이와 당가리. 샘브레이 당가리는 신형 함상복으로 교체되어 사라지지만 새로운 생활용품의 모습으로 여전히 해군 곁에서 남아있을 것입니다.